안녕하세요. 오늘은 벌써
벌써 공격이 시작됐네요.
제가 방금 하고 좀 하고 있어가지고 이거 하고 있습니다. 아니 진짜 체력 몸빵.
저 완전 가, 강한 놈인데? 보스입니까?
제가 세, 세 마리의 쪼무레기를 물리쳐가지고 제가 얘랑 붙었어요. 캉!
이겼나요?
안녕.
빅토리?
둘, 이십일 렙, 이십오 렙, 이십칠 렙, 삼십 렙, 이십 렙.
빅토리. 자, 뭐 한 개 더 뭐 드실랍니까? 뭐 드릴까요?
귤.
귤 드릴까요? 네.
역시 귤이 짱이에요.
아빠는 한 개 먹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앞으로 좀 내미세요. 그렇지. 좀 더. 네. 이 먹으면서 찍는 거는 좀 실례가 아닐까요?
알겠습니다.
꿀꺽꿀꺽.
음, 보셨나요? 데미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습니다.
만 사천구백십일
내밀이 레벨? 만,
공격력.
공격력이 만 사천구백십일이에요.
봐봐요. 조심히 아직 더 필요한 것 같은 고양이.
저는 고양이입니다.
스킵. 뭐 주지? 야, 배틀, 배틀 할 사람. 배, 나랑 배틀 할 사람. 너, 너냐? 자신만만하냐? 응, 자신만만하고. 너랑 붙어!
한번 붙어요.
제 얼굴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간냥, 간냥, 간냥.
등등등등등등등등등등 파이트!
친구랑 붙는 대결. 일단 하고, 물 한 개, 이거 쓰고, 물 한 개.
내 이기는 거 보면 저쪽 편도 내 이기게 나오는 거 아닐까요, 혹시?
제가 그리고 새로운 게임 깔고 새로운 어 제가 많이 하지 않는 게임을 하나 지웠어요.
네, 신짱구는요, 토요일, 일요일만 업로드 됩니다. 팩토리.
그래서 토요일에만 많이 올리니까.
네, 신짱구는 평일날은 게임을 못 하거든요.
뭐죠?
토요일, 일요일 숙제 끝나고 나면, 음, 뭐죠?
뭐죠? 뭐죠 얘? 뭐죠?
뭐가요?
대박.
누가요? 얘요? 얘요?
부마킹.
부마킹.
부마킹이라는
얼마예요? 팔만
팔천이거든요.
팔천팔백삼십오 레벨.
안돼, 쟨.
아,
야, 나랑 붙은 너 어딨어? 야, 너냐? 나한테 모자 부딪혔으니까 너냐?
너냐? 너냐? 너냐?
붙어봐. 얘 나한테 공격하면 보다 나 뒤로 나 한번 붙어 가이 한번 해보자. 냥냥냥냥 환냥냥냥.
띵뜨르등띵디디디 띵뜨르딩 빠게. 근데 생긴 게 보라색은 비슷하게 생겼네요.
나한테
같은 놈인데요. 동족 상잔의 비극이 시작된다. 우리의 육이오와 비슷하구만. 응? 띵띠디딩 띵띠 띵띠디딩 띵띠디 띵띠디딩 띠디디디. 어지럽, 어지럽게 하지 마세요.
공격! 바다 공격! 바다. 아이티 끝.
하지 마라. 지금 구독자들이 늘고 있는데 구독자들 빠지겠다.
아이 진짜.
지금 구독자가 지금 벌써 열세 명이 되었습니다. 이제 백 명을 향해서 고고!
예.
예.
제 자신만만한 놈. 어, 너냐? 너냐? 나랑 붙어 이래보자, 씨가 누가 이러지 해보자.
또 붙어요? 또 붙어요?
네?
또 붙어요?
보스랑 붙기 위해서.
보스랑 붙기 위해서 파이트!
아!
너무 가까이 오면은 잘 안, 안 보입니다. 이걸 승리로 끝내면 포도와 귤 둘 중에 하나를 먹을 수 있는 있습니다.
찬스. 바로 먹는다.
팩토리.
바로 포, 바로.